김훈의 칼의 노래는 이순신 장군의 삶을 다룬 역사소설이지만 내가 이 책을 읽으며 느낀 것은 단순한 영웅담이 아니라 사명자의 고독과 책임의 무게에 대한 깊은 묵상이었다. 이 작품은 승리와 영광을 강조하기보다 그 승리를 감당해야 했던 한 인간의 내면을 조용히 들여다보게 한다는 점에서 특별했다. 소설 속 이순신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완벽한 영웅의 모습과는 다르다. 그는 조정의 의심과 정치적 모함 속에서 끊임없이 흔들리고 전쟁터에서 죽어가는 병사들을 바라보며 깊은 고통과 허무를 느낀다. 그러나 그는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다. 도망치고 싶을 만큼 두렵고 외롭지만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끝까지 붙든다. 이 모습은 성경 속 사명자들의 삶과도 닮아있다. 모세와 예레미야, 바울과 같은 인물들 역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외로움과 두려움을 경험했지만 결국 자기 자리를 지켜냈다. 이순신의 고독은 단순한 개인적 감정이 아니라 책임을 진 자가 반드시 감당해야 하는 지도자의 고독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또한 이 책은 전쟁을 영웅적 사건으로 미화하지 않는다. 전투의 승리보다 죽음과 굶주림, 피 냄새와 바다의 침묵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며 전쟁의 참혹함을 드러낸다. 이를 통해 인간의 역사와 권력이 얼마나 허무하고 비극적인지를 깊이 느끼게 한다. 성경 속 전쟁 이야기 역시 단순한 승리의 기록이 아니라 죄와 폭력 속에서 신음하는 인간 역사의 현실을 보여준다. 그런 점에서 칼의 노래는 역사 소설이면서도 인간의 죄성과 한계를 묵상하게 하는 영적 텍스트처럼 느껴졌다. 제목에 등장하는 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다. 칼은 책임이고 사명이며 피할 수 없는 부르심이다. 이순신은 칼을 들고 싶어서 든 것이 아니라 들지 않으면 더 많은 사람이 죽기에 들었다. 이 대목을 읽으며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린 기도가 떠올랐다. 자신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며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신 예수님의 모습처럼 이순신의 칼 역시 즐거운 선택이 아니라 순종의 결단이었다. 사명은 영광이 아니라 짐이며 기쁨보다 눈물 속에서 더 선명해진다는 사실을 이 책은 조용히 말해준다. 김훈의 문체 또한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문장은 짧고 절제되어 있으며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 침묵과 여백을 강조한다. 그래서 이 소설은 이야기를 읽는 느낌이라기보다 시편이나 전도서를 읽는 것처럼 묵상의 공간을 제공한다. 화려한 수사보다 침묵 속에서 울리는 한 문장이 오히려 더 깊은 울림을 준다는 사실을 이 작품을 통해 깨닫게 되었다. 이는 설교에도 중요한 교훈을 준다. 때로는 큰 외침보다 조용한 진실이 사람의 마음을 더 크게 변화시킨다. 책을 덮으며 나는 진정한 영웅이란 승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긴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칼의 노래는 영광의 노래가 아니라 사명자의 노래이며 환호의 노래가 아니라 침묵 속에서 견디는 자의 찬송이다. 이 작품은 역사 소설을 넘어 사명을 받은 모든 이들에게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영혼의 거울과 같은 책이라고 느꼈다.